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면 이 톱 자체의 무게 때문에 이 나무를 누르게 돼요.
예.
예, 그래서 이렇게 잡아 당기더라도 잘 안 당겨지죠. 이 톱날의 무게 때문에.
예.
예. 그래서 처음에 토끼를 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게 전체가 들리는 게 아니고요. 팔목은 그대로 있고 손목만 이렇게 꺾어서 톱이 나무를 누르는 그 힘을 줄여줘야 됩니다.
예. 아, 예.
그래서 그런다고 이렇게 들려버리면 나무를 못 자르니까 톱이 나무에서 떨어지지는 않지만은 무게를 최소화시킬, 지금 보시면 들으니까 이렇게 스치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근데 이걸 안 하면은 박혀서 이렇게 되니까, 예, 떨어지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스치 조금 약간 이 검지를 이용해서요.
아, 아, 예.
검지가 밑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톱을 손잡이를 받치고 손목이 약간 꺾어지면서 톱이 나무를 누르는 무게를 최소화시키는 거죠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.
알겠습니다. 잘 해보겠습니다.
지금도 눌러요.
아,
예, 소리 들어보면은 탁 누르는 소리입니다.
이건 괜찮죠?
예, 조금 나아요. 근데 그래도 여전히 눌러져요. 선생님하고 저하고 소리를 비교해 보면,
하!
예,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
이 톱날이 전체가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면 저항이 더 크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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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 잘라야 되니까. 그래서 들어서 이 끝쪽만 자르게끔.
응.
예. 자, 눌러지죠. 여기에서 이제 손목 꺾어서 약간 들어줘야 되는 겁니다. 들으면서 이게 손이 내려가면 안 되고, 예, 그 위치에서 그대로.
예. 됐어.
오케이.
이게죠? 이거죠?
예, 예, 예. <clears throat> 좋아요. 예, 좋아졌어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 확실히 잘 가르쳤어요. 선생님 예전부터 잘 가르쳤으니까 하도 가르치다 보니까
<laughs> 그 두 가지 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상대방을 이해시키게끔 전달하는 거에도 관심이 많았고, 또 자주 이렇게 하다 보니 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예, 아, 예, 예. 그, 잘 설명을 하시는 분이 계셔야 되거든요. 아니, 실력은 있는데 잘 설명을 못하고, 자기 혼자 웅얼웅얼 거리는 사람도 있고.
자, 여기에서도요.
예,
이 손가락은 굳이 이제 검지, 엄지, 검지가 이렇게 펴주는 게 직진성을 좋게끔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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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 왼손도 검지를 펴시다 보니까 오른손, 왼손의 간격이 좁아졌죠.
예, 예,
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잡으시고 이 간격을 최대한
예, 알겠습니다.
자, 당길 때 강하게, 밀 때 부드럽게. 네. 자, 지금 보면요, 톱이 몸 중앙에 있지 않고요.
어, 예, 예, 예,
약간, 예, 그렇죠. 지금이 중앙이에요. 네. 당길 때 강하게, 밀 때 부드럽게.
예,
자, 여기에서도 한 가지 각도 말씀드릴게요. 지금은 이제 이 작업대 높이가 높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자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.
예,
그런데 빨리 자르는 방법은, 빨리 자른다고 할까? 톱이 손잡이하고 이 각도가,
예,
이 각도를, 이게 나무에 따라 다릅니다.
예,
이렇게 자르는 게 좋냐, 이렇게 자르는 게 좋냐, 이거는 나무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, 이게 들어주는 게 좋아요.
음, 예, 아, 예,
왜 그러냐면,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이 손잡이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이 넓고 톱판이 여기는 좁고 한 이유가 이렇게 경사가 져 있으면서 잡아 당겼을 때 그 나무하고의 접지력을 더 강하게 해서 빨리 자르려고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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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 각도가 있는데 여기를 손잡이를 더 들어버리면 더 나무에 파고들겠죠, 톱이.
예, 예,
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자르는 것보다 손잡이를 들면은 나무에 그 톱이 파고드는 게 더 강하게 파고드니까 절단력이 더 좋아지는 거죠.
예, 아, 예,
예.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빨리 자르는 방법이 세게 누르면 빨리 잘리죠. 빨리 잘리기야. 그렇지만은 톱판이 휘어버리니까 톱길이 반드시 안 나오니까 이 손잡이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자르면은 훨씬 더 톱날이 나무를 파고드는 힘이 강해지니까 절단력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.
어, 예, 예, 아, 예, 아, 예,
그래서 약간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이렇게 평행인 것보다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훨씬 더 절단력이 좋아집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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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당길 때 강하게, 밀 때 부드럽게요. 예. 당길 때 더 강하게 당겨주세요. 예. 그렇죠. 예. 빨리. 자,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게 아니고요.
아, 예, 예. 아, 아, 예, 점도 있게.
이렇게요. 예.
저는 지금 연습하면서 이 직진성보다 이 손을 누르니까 이쪽도 밑에서 이렇게 양쪽 받쳐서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.
오, 네.
그죠?
그렇죠. 지금 그런 리듬감으로, 그런 템포로요.
예.
예.